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지혜와 역사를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넘어 아주 특별한 한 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기도합니다. 이 메시지를 듣기 전 잠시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이 은총의 말씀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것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행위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을 밝혀주시면 더 많은 영혼에게 이 빛이 닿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길 빕니다. 지금 저를 보십시오. 네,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당신이 이 음성을 듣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저는 세상의 희망을 제 태 안에 품었던 여인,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에 직접 이야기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지킬 수 없는 빈말이나 헛된 약속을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자식이 고통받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어미의 아픔을 아는 어머니로서, 그러나 동시에 하느님께서 행하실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기적을 목격한 증인으로서 왔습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는 당신의 가장 깊은 내면이 무언가를 향해 부르짖었기 때문입니다. 당신 자신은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의 영혼은 바로 이 순간이 당신을 위해 준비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저는 당신의 선택이나 실수 혹은 의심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무한한 자비를 베푸시는 주님께서 당신이 아주 근본적인 진실 하나를 깨닫기 원하시기에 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그분의 존재를 볼 수 없었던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당신의 삶 속에서 일하는 것을 멈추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아, 제가 이 지상에서의 여정을 통해 배운 것을 당신에게 보여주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가브리엘 대천사가 저를 찾아왔을 때 저는 그 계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저는 어리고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으며 가진 것도 영향력도 없는 평범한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세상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기준으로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오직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가장 깊고 위대한 역사는 바로 그 마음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당신이 애써 숨기려 했던 모든 상처를 보십니다. 당신이 침묵 속에 삼켜야 했던 모든 실망을 아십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이 흘렸던 모든 눈물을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당신 자신조차 인지하지 못할 수 있는 또 다른 무언가를 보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그분께서 당신 안에 심어두신 비범한 잠재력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삶을 위해 너무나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셔서 만일 제가 지금 그것을 전부 설명하려 한다면 당신은 믿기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당신이 하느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에 대한 중요한 진실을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잘 풀리는 영광의 순간에만 우리 삶에 개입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전능하신 분의 권능이 가장 강렬하게 드러나는 것은 바로 가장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입니다. 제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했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노년의 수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모세가 홍해 앞에 서 있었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에게도 똑같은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주님께서는 당신 존재의 경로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는 작은 조정이나 점진적인 개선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심오한 인생의 대전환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훗날 당신이 과거를 돌아볼 때 과거의 당신이 누구였는지 거의 알아보지 못할 정도의 변화 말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지금 상황을 움직이시고 영원히 닫힌 것처럼 보였던 문들을 열고 당신의 삶에 거룩한 공급의 도구가 될 사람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하지만 어머니로서 저는 당신에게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이 변화는 당신에게 무언가를 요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 자신의 노력이 아닙니다. 당신의 힘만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내려놓음, 즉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필요를 놓아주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의 밤낮을 갉아먹던 그 불안감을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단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때조차 그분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십자가 아래에 서서 제 아들 예수가 고통받는 것을 지켜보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고 끔찍한 실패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사흘 뒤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명백한 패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분은 비극을 승리로, 실패를 미래의 승리의 초석으로, 사막을 꽃피는 정원으로 바꾸십니다. 전능하신 분께서는 바로 이 순간 당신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당신이 어떻게 지불해야 할지 모르는 청구서를 알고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찢어놓는 깨어진 관계를 알고 계십니다. 당신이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괴롭히는 질병을 보고 계십니다. 끝이 없어 보이는 외로움, 육체를 넘어 영혼에까지 이른 그 깊은 탈진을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 하나하나에 대해 하느님께서는 이미 해결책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주님께서는 당신의 삶에 그분이 개입하고 계시다는 분명한 징표들을 드러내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우연이 아닌 필연적인 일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만 가득했던 곳에서 해결책을 찾게 될 것입니다. 혼란만 가득했던 영역에 설명할 수 없는 평화가 깃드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저 마리아가 어떤 힘을 가졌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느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이 보여주는 믿음에 응답하여 행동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면하고 싶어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야겠습니다. 바로 영적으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우리 영혼의 원수는 결코 쉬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의 평화를 훔치고 당신의 꿈을 죽이고 당신의 미래를 파괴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일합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너를 치려고 만든 어떤 무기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여 있으며 그 어떤 어둠의 세력도 뚫을 수 없는 보호막 안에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이 공개적으로 믿음을 선포할 때 영적인 세계에서는 강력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느님의 천사들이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풀려나고 당신의 축복을 가로막던 사슬이 끊어집니다. 그러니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선포하십시오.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아, 하느님의 성품에 대해 한 가지 나누고 싶습니다. 그분은 빈 약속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이 무언가를 선언하시면 그 말씀은 이미 굳게 세워진 것입니다. 문제는 약속을 이행하실 하느님의 능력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문제는 그 약속이 현실 세계에 나타날 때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 분투하는 데 있습니다. 아들의 약속을 위해 수십 년을 기다렸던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의 총리가 되기 전까지 수년간 감옥에서 보냈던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좌에 오르기 전까지 몇 년 동안 동굴에 숨어 지내야 했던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연이 하느님의 부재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종종 지연은 준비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축복이 도착했을 때 당신이 그 축복을 지혜롭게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시간인 것입니다. 자, 이제 잠시 눈을 감거나 계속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으로부터 일 년 후 당신의 삶을 그려보십시오. 오늘 당신을 묶고 있는 사슬에서 자유로워진 당신의 모습을 보십시오. 온전한 건강 속을 거닐고 가족을 돌볼 풍족한 자원을 가지며 회복된 관계 속에서 당신의 나날을 이끄는 분명한 목적을 가진 당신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 비전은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당신을 위해 갖고 계신 계획이며 그분은 바로 지금 그 비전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죽은 듯 보였던 당신 삶의 영역들을 회복시키고 싶어 하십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포기했던 그 꿈을 하느님께서는 다시 불붙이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서 묻어두었던 그 재능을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는 다시 꺼내어 강력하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너무 많이 실망해서 잃어버렸던 그 희망을 하느님께서는 이전보다 훨씬 더 큰 힘으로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경고를 해야 합니다. 앞으로 며칠 동안 당신은 힘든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도 놀라지 마십시오. 원수는 위대한 축복이 곧 나타날 것을 알 때 항상 공격을 강화합니다. 압박이 거세지는 것을 느낄 때 그것이 바로 당신이 승리의 순간에 매우 가까워졌다는 신호임을 아십시오. 믿음의 여정은 모든 해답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해답을 가지신 분을 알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결코 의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의심이 생길 때조차 믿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다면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손이 당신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항상 뻗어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대화의 결정적인 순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잠시 후 저는 당신을 강력한 기도로 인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당신의 마음을 준비해 주십시오. 모든 잡념을 제거하고 부정적인 생각들로부터 마음을 고요히 하십시오. 하느님의 어루만지심을 받기 위해 당신의 영혼을 여십시오. 우리가 곧 드릴 이 기도는 마법이 아닙니다. 자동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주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들이 진실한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거룩한 성경의 약속에 기반을 둘 때, 이 말들은 하느님 권능의 통로가 됩니다. 영적인 채널을 열고 하늘의 원리를 활성화하며 당신을 위해 일할 천사들을 풀어놓습니다. 그러니 지금 내 아들 딸아 의식적인 선택을 하십시오. 믿기를 선택하십시오. 신뢰하기를 선택하십시오. 당신의 삶을 향한 하느님의 목적에 온전히 자신을 내맡기기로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아직 현실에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영적으로 선포된 축복에 대해 미리 감사드리십시오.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하느님의 신실하심에 감사드리십시오. 깊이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저와 함께 이 기도에 동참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모든 말을 들으시고 혹시라도 있을 모든 눈물을 보시며 당신 마음의 모든 의도를 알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그분은 바로 지금 여기에 당신이 전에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당신의 삶을 만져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전능하신 하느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이시여, 이 순간 당신의 은총의 보좌 앞에 나아가며 당신의 얼굴을 구하는 당신의 아들과 딸을 데려왔나이다. 주님, 당신께서는 이 사람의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을 아십니다. 그들이 마주해온 싸움들과 그들이 흘린 눈물, 걱정으로 지새운 잠 못 이루는 밤들을 아십니다. 하지만 당신께서는 또한 그들을 위해 가지신 계획, 곧 재앙이 아닌 평화의 계획, 희망과 미래를 주려는 계획을 알고 계십니다.
아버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오니 이 삶 위에 당신의 축복을 부어주소서. 당신의 강한 손을 뻗으시어 변화가 필요한 모든 영역을 어루만져 주소서. 아픔이 있는 곳에 당신의 치유를 풀어주시고 물질적 어려움이 있는 곳에 하늘의 창을 여시어 초자연적인 공급을 부어주소서. 깨어진 관계에는 회복과 화해를 가져다 주시고 혼란과 방향상실이 있는 곳에는 당신의 길을 명확히 보여주소서. 주 하느님, 당신의 아들, 딸을 속박해온 모든 사슬을 끊어주시길 간구합니다. 중독의 사슬, 과거의 트라우마, 미래에 대한 두려움, 원수의 거짓말의 사슬을 끊어주소서. 갈보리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사슬들이 지금 당장 끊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를 선포합니다. 구원을 선포합니다. 묶여있던 모든 것이 바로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로 풀려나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사람은 기적을 필요로 합니다. 당신은 기적의 하느님이시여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느님이십니다. 당신께는 너무 어려운 일이 하나도 없나이다. 그러니 오직 당신만이 행하실 수 있는 기적을 행하여 주소서. 의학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고 인간의 자원이 닿을 수 없는 것을 공급하시며 변할 수 없어 보이는 것을 바꾸시고 회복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회복시켜 주소서. 주님, 당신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느님, 당신의 아들, 당신의 딸 위에 지금 당신의 성령을 부어주소서. 성령의 임재가 고뇌하는 마음의 위로를, 괴로워하는 정신의 평화를, 슬퍼하는 영혼의 기쁨을 가져다 주게 하소서. 이로자 성령께서 당신이 하신 약속들을 상기시키시고 과거에 보여주셨던 신실하심을 기억나게 하시며 앞으로의 날들을 위한 믿음을 강하게 하소서. 주님, 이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길 간구합니다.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신성한 지혜, 당신에게서 오는 것과 원수에게서 오는 것을 분별하는 지혜, 그리고 당신께서 곧 풀어주실 축복을 관리할 지혜를 주소서. 위로부터 오는 순결하고 평화롭고 온유하며 자비와 선한 열매가 가득한 지혜를 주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이 삶 위의 문들이 열릴 것을 선포합니다. 수년간 닫혀있던 문들이 열릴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회가 생겨날 것입니다. 적절한 때에 적절한 사람들이 이 사람의 삶에 들어와 그들의 이야기의 경로를 바꿀 거룩한 연결을 가져올 것입니다. 당신께서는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며 눈물의 골짜기를 축복의 샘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주 하느님, 당신의 보호를 간구합니다. 이 사람과 그들의 가족 주위에 천사들의 울타리를 쳐주소서. 그들을 치려고 만든 어떤 무기도 소용이 없게 하소서. 원수의 모든 계획이 좌절되게 하소서. 그들이 오고 갈 때, 눕고 일어설 때, 집에 있을 때나 밖에 있을 때나 보호하여 주소서. 당신의 임재가 그들 주위에 흔들리지 않는 방패가 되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당신의 아들, 딸의 마음에서 모든 죄책감과 정죄를 제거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진정으로 이해하게 하소서. 과거의 무게에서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모든 영적인 빚을 탕감하시며 모든 죄과를 지우시고 당신께 온전히 받아들여지고 사랑받고 있음을 알며 자유롭게 걷게 하소서. 주님, 꺼져버린 꿈들을 다시 불붙여주시고 죽어버린 비전의 생명을 불어넣으시며 잃어버렸던 희망을 회복시켜 주시길 간구합니다. 다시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음을 이 사람에게 보여주소서. 당신은 새로운 시작의 하느님, 두 번째 기회의 하느님, 영광스러운 재시작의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공급자 하느님, 당신은 여호와 이레 공급하시는 하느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풍성한 공급을 간구합니다. 단지 생존하기에 충분한 것이 아니라 존엄하게 살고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만큼 넘쳐 흐르는 공급을 주소서. 그들의 재정적인 자원을 배가시키시고 수입의 통로를 여시며 직장에서의 승진을 허락하시고 모든 것을 지혜롭게 관리하도록 가르치소서. 항상 당신이 모든 좋은 선물의 근원이심을 인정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감정적인 상처를 치유하여 주소서. 오직 당신만이 치유하실 수 있는 영혼의 상처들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 성인이 되어 겪은 실망, 깊은 상처를 남긴 배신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그 상처들 위에 당신의 치유의 향유를 부어주소서. 신뢰하고 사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을 회복시켜 주소서. 모든 쓴뿌리와 원망을 제거하시고 그 자리에 용서의 정원, 희망의 꽃, 기쁨의 열매를 심어주소서. 이제 내 사랑하는 아들, 딸아, 하느님의 임재로 여전히 따뜻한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자녀여, 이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를 청합니다. 이 메시지를 통해 하느님께서 당신의 삶을 만지셨다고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 성령의 임재를 느꼈다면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당신의 아멘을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믿음의 공개적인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늘과 땅, 심지어 지옥을 향해서도 하느님의 약속을 믿기로 선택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아들 예수가 태어날 때부터 십자가, 그리고 그 너머까지 함께 걸었던 저 마리아는 모든 것이 반대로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하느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이해합니다. 그리고 제가 당신에게 확신시켜드립니다. 그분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하신 모든 말씀을 이루십니다. 앞으로의 며칠, 몇 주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믿음을 굳게 지키고 기도를 계속하며 하느님의 말씀에 연결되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면밀히 지켜보십시오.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유리하도록 상황을 움직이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그분의 개입의 분명한 징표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떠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당신 주변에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다른 사람의 삶에 축복의 도구가 되어 주십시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축복이 되었듯 당신을 통해 다른 누군가의 삶에도 축복이 되게 하십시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함께하기를 어머니의 마음으로 기도합니다.